안녕하세요. 흑설탕입니다. 노희경 작가의 드라마는 사람을 사랑하게 만들고 인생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에서는 상처를 감내하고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불안증, 화장실에서 밖에 잠을 못 자는 남자 주인공, 뚜렛 증후군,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아픔이 퍼져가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 괜찮아 사랑이야를 통해서 우리들의 상처를 바라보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드라마 디어 마이프렌즈에서는 꼰대와 어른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우리 땐 이랬는데 라고 말하며 젊은 세대를 이해하지 않는 이른바 꼰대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하지만 드라마를 보면서 진정한 어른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자 어른들이 가진 사연을 통해 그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2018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노희경 작가의 신작 라이브는 지구대 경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수많은 법정 드라마가 쏟아지는 요즘, 소소하고 작은 이야기를 다루면서도 우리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통해 평범하지만 특별한 우리들의 이야기를 다룰 것 같습니다. 드라마 라이브를 보며 우리들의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생생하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